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분명하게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매우 분주한 날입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부활주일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큰 명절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성탄절이라고 하지요. 그날은 날짜가 불분명하지만 이 부활절은 날짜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의 제일 큰 명절이었던 유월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요. 그 날은 태음력이라고 해서 음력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춘분이 지나고 첫 번째 보름달이 뜨고 그리고서 첫 번째 맞이하는 주일이 부활주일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절 날짜가 그렇게 나오면 그 뒤로 40일, 주일을 포함하면 46일이 됩니다. 그러면 수요일이 걸리게 되는데 그 수요일 날을 제2의 수요일이라고 해서 그날부터 40일, 주일 포함해 46일을 사순절 기간으로 보내게 되고 우리가 또 보냈고, 그러면서 마지막 이제 지난 주일, 종려주일부터 어제까지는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예수님이 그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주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이 첫 번째 부활주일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꼭 전도해서 그 생명을 살리고 싶어하는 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분을 전도해 오는 날, 새생명 초청 축제라는 이름으로 With you, 당신과 함께 이 구원의 은혜를 꼭 나누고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분을 우리가 지난 한 달 이전에 작정을 해서 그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고 또 열심히 전도해서 오늘 모시고 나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을 초대했는데 1, 2부 때 꽤 많이 계셨는데 오늘 초대받아 오신 분들 손 들어 보십시오. 좀 높이 드셔도 돼요. 오, 예, 많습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일어나라 그러면 좀 쑥스러우시죠? 그러면 옆에 계신 분들이 한번 힘차게 그분들 위해서 박수, 환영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교회를 찾는 게 쉽지 않은데 여러분 청북교회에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건강하고 좋은 교회, 바른 교회 잘 찾아오셨는데 오늘 한번 방문으로 끝내지 마시고 이 발걸음이 평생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부활주일에 새 생명을 초대했으니 우리 교회가 좀 잔치집 분위기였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여전도회 연합회와 상의를 해서 오늘 바자회를 또 교회 마당에서 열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자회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여기서 생기는 모든 이익금을 탈북 청소년들의 대안학교인 여명학교라는 이 학교를 돕는 일에 사용합니다. 정부가 탈북 청소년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인가해준 유일한 대학학교, 유일한 그 교육기관이 바로 그 여명학교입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아직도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는 참 무심한, 무관심한, 관심이 없는 이런 정치 지도자들이 많습니다. 유엔에서 북한 인권 향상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표결하라고 하면 여러분, 다른 나라는 포기해도 괜찮아요. 그 결의안에 기권해도 괜찮고 심지어 반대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른 나라가 아닌 우리 대한민국은 반드시 찬성표를 던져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안타깝게 우리나라가 오히려 기권표를 던질 때가 있고 오히려 또 반대표를 던질 때도 있었어요. 2016년에 법으로 북한 인권재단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여기에 여당과 야당이 이사를 추천해서 북한 인권재단을 통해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루려고 했는데, 북한의 인권 그 눈치를 보면서 이사를 추천하지 않는 당이 있어서 지금까지도 그 이사를 임명하지 못했고, 그래서 이 북한 인권재단이 법에는 있는데 만들어지질 못하고 있어요. 이 법이 제정된 지가 내년이면 10년째가 되는데 이 북한의 눈치를 보고 있는 정치인들이 분명히 있고요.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니까 탈북자들을 냉대하고 북한에서 목숨을 걸고 탈출한 이 청소년들이요, 제대로 된 학교에서 수업을 받을 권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여명학교가 학교를 지으려고 하면 우리 지역에 오면 안 된다. 뭐 장애인 학교도 마찬가지인데 장애인 학교, 탈북자 학교가 우리 동네에 오면 안 된다. 그러면서 막 반대를 해요. 한국 교회가요, 여러분, 이 정부가 세워준 학교도 아니고요, 또 어떤 기업이 세워준 학교도 아니고요, 처음에 23개의 우리 개신교 교회가 목숨 걸고 탈출해온 이들을 교육시키고 대한민국에 정착시키자 해서 만든 이 학교가 됐는데, 이 학교가 재구실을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로 돕고 또 재정적으로 도울 수 있는 마음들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부활주일, 또 새생명 초청하는 날, 또 바자회, 다양한 행사들로 인해 복잡한 주일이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의 부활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교회를 찾아 나오신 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저 북녘 땅에도 예수님의 부활하신 소식이 전해지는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 부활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지요. 여러분, 원래 죽은 자는 다시 살 수 없지 않습니까? 간혹 의료진들의 그 실수로 사망 판정을 내렸는데 실제로는 죽은 것이 아니어서 살아나는 경우가 해외 토픽에 가끔 나올 때 있어요. 또 혹은 정말 심정지 상태여서 죽은 줄 알고 그 사망 판정을 내렸는데 그 정지가 풀리면서 살아나는 경우도 정말 어쩌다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죽은 다음에 그것도 죽은 지 사나흘이 지나서 이미 시신이 썩어가는 상태, 심장이 멈춘 상태, 뇌 활동이 정지된 상태에서 살아나는 경우는 아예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죽은 자들 가운데 첫 열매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누우셨던 무덤에서 나오셔서 우리 예수님의 그 무덤이 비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유명해진 이유는 그 무덤이 텅 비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이 안장되었던 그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이 들어있었다면 그저 하나의 또 다른 종교를 창시한 교주의 무덤이 돼서 교도들이 순례하는 코스로 인기를 끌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참 특이하게도 종교를 시작했던 다른 교주들과 달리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아니, 없다기보다는 원래 있었는데 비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분명한 증거 앞에서도 의심의 눈을 거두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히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했다가 깨어났다는 기절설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가서 부활했다고 소문을 냈는 이런 그 시신 도적설도 있고요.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은 것이 아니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진짜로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니고 그 영이 십자가에 달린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환상으로 보았다 하는 영지주의자들의 이런 주장도 있었어요.
합리적으로 자기 입맛에 맞게 설명하고 싶은 마음이야 있었겠지만, 여러분, 그 당시에 십자가 처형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안다면 기절했다거나 아니면 군인들이 철동같이 지키는 그 무덤에서 시신을 훔쳐내와서 어딘가에 감췄다는 이런 가설들은 오히려 더 비합리적이고 기만적인 설명입니다. 예수님이 진짜로 몸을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환상 속의 인물이었다면 함께 생활하고 함께 음식을 먹고 함께 걸으며 함께 동역했던 제자들이나 그 무수한 목격자들의 증언은 여러분 무슨 말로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셔서 우리들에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의심의 눈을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요, 상상할 수 없는 사변이 되고 말 뿐입니다. 여러분, 물론 의심할 수는 있어요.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데 의심하는 마음 왜 안 일어나겠어요? 그런데 이 의심이 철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철학을 발전시키고 또 과학을 발전시키는 도구라고 말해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의심이 아닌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특별히 부활에 대해서 의심은 믿음 성장에 큰 장애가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현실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부활의 소식을 믿지 못해서 의심했던 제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도마, 디두모라고도 불리는 도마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도마의 입장에서 또는 부활을 의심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공포의 밤이 지났을 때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도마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어디로 갔을까요? 어디에 갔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은 아마 숨었을 것이라 그렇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도마의 성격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는 아마도 조금은 소심하기도 하고 또 세밀하기도 한 그런 성격의 인물 같아 보입니다. 이런 인물은 낙심이 절망으로 변해서 자기의 마음을 걸어 잠그고 누구를 만나기를 거절하고 숨어버렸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해 봐요. 자기가 그렇게 믿고 따르던 스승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메시아라, 그리스도라 이렇게 알고 따랐는데 그분이 그렇게 무기력하게, 그렇게 무능력하게, 그렇게 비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누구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겠습니까?
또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도마의 모습을 보면요, 솔직한 성격이어서 의문이 있는데도 없는 것처럼 감추는 성격은 아니었습니다. 기어이 질문을 하고 답을 들어서 확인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도 가지고 있었어요. 주님께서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다른 제자들은요, 그게 무슨 뜻인 줄도 몰랐고, 아니 확인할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도마는 그 의미를 예수님께 물어요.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도마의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 유명한 대답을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또 한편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는 용기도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베다니로 가자고 하죠. 여러분, 베다니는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데 지금 예루살렘이든 베다니든 그곳에는요, 예수님을 음모를 씌워서 죽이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어요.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그 길로 가자고 하시니까 도마의 생각으로는 그 길이 위험하다고 여겼지만 우리가 같이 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그렇게 말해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다른 사람들은요, 그 길이 생명의 위험이 되는 길인지 감도 없었고 반응도 없었습니다만 도마만 그런 느낌이 들었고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어쩌면 죽을지도 모르는 그 길에 나도 가자, 우리도 같이 죽으러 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도마는 숨어 있는 동안 아마도 주님께서 생전에 해주신 말씀들이 생생한 기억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소심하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견딜 수 없어서 다른 제자들은 어디에 숨었을까? 다른 제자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다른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다시 찾아갔습니다. 거기서 놀라운 소식을 듣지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제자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자기들 앞에 오셨다는 말씀 것을 말합니다. 도마는 단호하게 잘라서 동료들에게 말하지요. 나는 못 믿겠다. 내가 믿지 못하는 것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내 눈으로 확인하기 전에는 믿지 못하겠네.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처참하게 죽은 분이 그 몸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여러분, 도마의 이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상식대로라면 그 몸으로 부활할 수 없습니다. 손에 못이 박히고 머리에 가시관을 썼고 옆구리에는 창에 찔려서 그 몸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냈습니다. 살아날 가능성이 일말이라 있다 해도 그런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믿어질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분명하게 말하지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러분, 이런 의심은 도마만의 의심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의심하는 바를 도마가 대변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제자들과 부활에 대한 논쟁을 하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드레 8일이 지났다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다시 어느 집에 모였습니다. 이번에는 제자들이 다 함께 있었고요. 그러면서 그 중에 의심하던 도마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임이 무서워서 그랬는지 26절에 보면 문이 닫혀 있었다 그러는데 헬라 원문으로는 문을 꼭꼭 잠궜다는 뜻입니다. 무서워서 다른 사람들 들어오지 못하도록 숨기 위해서 문을 잠갔어요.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도 의심하고 부정했던 죽으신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는지 그 제자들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도마는요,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게 꿈인가, 이게 생시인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도마의 의심하는 마음을 미리 간파하고 계셨기에 도마에게 말씀하죠. 27절 말씀을 보세요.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순간 도마는 아마 망설였을지도 몰라요. 아, 진짜 만져봐야 되나? 아, 정말 그 구멍에 손 넣어봐야 되나? 옆구리에 손 넣어봐야 되나? 만질까 말까? 그러면서 손끝이 떨렸겠지요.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도마는 감정에 치우친 신앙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분명히 해두고 싶어서 의심이 쌓여가면 나중에 후회될까봐 송구스럽지만 주님의 상처에 손을 대서 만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마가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28절이 바로 그 고백이에요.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도마의 이 고백 속에는 그간 의심했던 마음들이 사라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회개하는 마음이 담겼습니다. 분명한 믿음을 갖지 못했던 자신에 대한 회한도 담겼습니다. 이제부터는 주님을 확실히 믿는 다른 삶을 살겠다는 다짐도 있었습니다. 이제는 어떤 경우에도 변치 않는 믿음의 삶을 살겠다는 확실한 다짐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대로 믿음 없는 자가 드디어 믿는 자가 되는 순간을 맞았습니다. 이 의심의 대명사였던 도마가 이렇게 변할 때 그 자신에게 얼마나 놀라운 감격이었겠습니까? 여러분, 특히 오늘 처음 교회 나오신 여러분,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우리가 사는 세계에는 저는 두 개의 세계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개의 세계관 중에 하나는 과학적 세계관, 뭐 좀 다른 말로 하면 이성적 세계관 또는 합리적 세계관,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이 과학적 세계관은요, 실험을 통해 확인을 통해 증명이 돼야 믿어지는 세계관이에요. 이 증명이 되기 전까지는 가설일 뿐입니다. 증명이 되지 않으면 믿어지지 않아요. 인간 이성에 딱 맞아야 합니다. 합리적이어야 믿어집니다. 또 다른 하나는 신앙적 세계관입니다. 우리는 이 신앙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은 믿음이 있으면 믿어지는 세계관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과학적 세계관으로, 이성적 세계관으로 믿어지십니까? 절대 믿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신앙적 세계관으로는 믿음으로 믿어집니다. 30대의 건장한 남자 청년이 폭풍우가 일어나는 그 바닷물 위를 걸어간다? 여러분, 과학적, 이성적, 합리적 세계관으로는 믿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신앙적 세계관으로 믿음이 있으면 믿어집니다. 하나님이 말씀만 가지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여러분, 기껏 이성적, 합리적, 과학적 세계관으로는 옹색한 진화론이라는 것으로 설명해 보려고 하지만 그게 다 설명이 됩니까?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뭘로? 말씀으로 창조하시니라, 이게 믿어지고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성적 세계관으로는 믿어지지 않지만 신앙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보면 자연스럽게 믿어집니다. 하나님이라는 크고 전능하신 분을 여러분, 우리의 인간의 작은 이성 속에 넣을 수 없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지도자이셨던 터툴리안이라는 분은 나는 불합리하기 때문에 믿는다 그랬습니다. 또 위대한 성인 성 어거스틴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신앙 고백을 한 후에 고백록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알므로, 여기서 알은 지식이죠. 알므로 하나님을 믿으려 하였으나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어거스틴의 고백대로 지식으로, 이성으로, 철학적 사고로 예수님을 알아가면서 믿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우리 부활은 상식 밖의 일이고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정말로 믿어질 때 우리의 막혔던 눈, 신앙의 눈, 영안이 띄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터툴리안의 말대로 인간의 이성으로 볼 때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불합리성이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크기가 인간의 합리적 속으로 이해되는 그 정도밖에 안 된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전능하신 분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어느 곳에서나 계신 분이라고 어떻게 말하겠어요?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합리성을 뛰어넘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믿을 수 없는 영역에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 이성으로 봐서는 불합리하지만 그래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하나님이라면요, 저도 하나님 하겠어요. 여러분도 하나님 하실 수 있어요. 좀 공부 많이 해서 과학자, 뭐 이런 분들, 철학자 이런 분들, 그분들이 하나님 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인간의 이성 속에 다 들어올 수 있나요? 신앙적 세계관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증명이 되지 않지만 신앙으로 보면 받아들여지고 믿어지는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적 세계관 안에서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보면 오늘 부활이 믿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의심 많던 도마에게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그럼 어떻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복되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부활에 대해서 분명하게 믿어지십니까? 의심하는 마음 추호도 없으신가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봐야겠다, 손을 좀 넣어봐야겠다, 못자국을 만져보아야 믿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계십니까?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는 믿음이에요, 마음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분명히 도마와 같은 의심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하셨던 말씀을 지금은 우리에게 다시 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비록 내가 손으로 만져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 확인한 것은 아니지만 부활을 심중에 확실하게 믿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목사님 만져보셨나요? 네, 저도 안 만져봤어요. 손 넣어보셨나요? 네, 저도 안 넣어봤어요. 그러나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어떻게 서 있겠어요? 세상에 이런 거짓말 사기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주님 부활하셨기에 이곳에 있고 여러분에게 부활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기쁜 소식이에요. 어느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교회에 처음 나오셨거나 아니면 오래 방황하다 나오신 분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니, 교회라는 곳에 처음 갔더니 아니면 수년 만에 갔더니 강단에 선 목사가 뜬금없이 죽은 사람 다시 살아났다고 하더라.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이런 황당한 얘기나 듣고 와야 되나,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 외에도요, 역사 속에서 무수한 부활의 증인들이 있었고 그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셨고 또 다른 선교사님들이 이 부활의 소식을 들고 땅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의 소식 때문에 오늘의 기독교와 교회가 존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은 2000년 전에 단회로 끝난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비록 지금은 믿지 못하는 자인 것 같지만 부활을 꼭 믿는 자가 되셔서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살며 부활을 믿지 않는 자였으나 이제는 우리 주님의 무덤 앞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믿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심령 속에 믿는 믿음을 넘어서 가족과 친지와 이웃들에게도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 저들의 심령을 부활의 백성으로 변화시키고 바꾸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북교회가 그리고 한국교회가 온 세계 교회가 부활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